받은 사람 이름은 개충태로 해놨다. 야, 우체국에서 개충태님 이래 연락할 기다, 갈 기다. 화장을 꼭 해야 할 때 여드름 전용이다. 여드름.
형님 많이 보내서 부담스러워요.
저 물건 한 개 있다는데.
그래요?
예. 물건이 요거네. 예. 아니, 좀 놔줍시오. 제가 들고 갈게요. <laughs> 예, 있습니다, 사장님. 예, 바로. 예. 자, 아니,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아이고. 차가. 이렇게. 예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가보겠습니다. 물건 찾아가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배로 오는 거기 때문에 한국에서 보내면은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. 이게 오는 타이밍에 따라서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고, 좀 빠르면 한 20일 걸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물류비는 보통 우체국 그 택배 박스 있지 않습니까? 그 박스를 조금 기준으로 하는데, 보통 우체국 4, 5 박스 정도 크기면은 20달러, 5 박스는 30달러, 6호 박스는 40달러 정도, 예, 그 정도 비용이 듭니다. 배달도 해주시긴 해주시는데, 저는 이제 집이 가까워서 항상 이제 차주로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누나가 저희 집 사람 뭐 쓰라고 보낸 것 같은데, 예, 누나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집사람 뭐 피부가 안 좋아서 또 영양제 좀 하고, 예, 좀 집사람 쓸 수 있는 화장품 좀 보낸 것 같습니다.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មកគេរវើដៃនោះហ៎
됐다. 어?
이렇게 또 있나?
이게 뭐지? 이거 뭐고,
그 안에 뭐 들어있는지 비치나.
이거는 봐봐라. 이게 뭐 적어놨네. 이게 <laughs> 1번. 세안용. 얼굴 씻는 거. 1번. 이거는 식후 밥 먹고 빈속에 하나, 하루 하나.
약인가 알약인가?
새우? 새우 하나.
형님 뭐 많이 보냈어요.
새우
요거는 세수하고,
세수하고 목방하.
이거는 먹고 한번 보자. 붙여놔야 되겠다. 나 헷갈리겠다. 이제 먹고 한번 읽어봐봐라. 먹고
이 다음에
다시 잠깐만 헷갈리네. 잠깐만, 세안용. 저거는 얼굴 씻을 때 쓰는 거고.
세안경 1번.
그러니까 이거는 세수하고, 저건 세수할 때 쓰면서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그 다음에 이거 쓰네.
아, 세수하고. 아,
내가 볼 때는 이건 뭐 잘 때 쓰는 거고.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뭐고, 이것도 뭐 적어놨다.
오, 이거 나무 느껴
화장을 꼭 해야 할 때 여드름 전용이다.
화장을 꼭 거의 형님 많이 보내서 부담스러워요, 형님.
여드름. 이거는 또, 아, 이거 아까 똑같은 거네. 장 건강이다, 그게.
아, 요즘 장생각
여기 또 있다. 뭐 적어놨네, 전부 다. 이거 다.
안 찍으면 몰라요.
여기 있네. 야외에 좀 있었던 날엔 얼굴에 열기가 내려가는 팩이네. 저녁에 하면 좋다. 이건 그냥 마스크 팩이네. 예? 이거는 뭐야 또?
오, 남문.
이거는 먹고. 이게 뭐지? 모르겠는데, 마누라. 지금 이거 열어봐라, 이거. 여기는 내 생각에, 롯데 과자. 내 생각에 전부 과자다, 이거는. 벌써 열린데.
열어봐봐.
아니네.
와, 형님 김.
김이다. 떡볶이 과자다.
마이주.
마이주.
어, 마이주.
네, 이리야. 또 있네.
오, 이거 하는 거네, 이거. 형님한테 많이, 엄마한테 나의
영양제. 맛있어. 아빠도 한 개 먹어야 이거 뭐 내일 되면 없을 낀데 뭐.
애를
남아있겠나, 이거. 이거 한 개 먹어봐봐.
이게 맛있어요.
맛있다. 응.
금방.
봐봐. 참, 너무 맛있어.
응.
응. 네, 화장품은, 이거 날 순서대로 잘 써야 된다. 이거는, 이게 뭔지 모르겠네, 근데. 도저히 모르겠다.
고모 몰라 봐.
나중에 물어봐야 되겠다, 이거. 어디에 쓰는. 학교 갈 때 한 개씩 가져가면 되겠다.
김 닦는.
학교 갈 때, 응? 도시락. 아침에 이거 먹고 가라.
네.
아침에 뭐 학교 가기 바쁜데. 다 먹는다.
아빠 말도 친구들 나눠 준다.
아, 친구들, 나눠줘.
응, 내거 말도.
동네 애들이 아무도 안 났네요, 오늘은. 조용하네.
한국인 저하고 좀 친한 동생인데 오래됐죠. 좀 저를 좀 귀찮게 합니다. 이 오밤중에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보내주려고. 들어가네. 됐다. 많이 들어가네. 그래도 생각보다. 야. 어제 꿀 짜놓은 거 한국에 보내려고 지금 중앙 우체국에 왔습니다. 점심때가 돼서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. 여기 굉장히 저하고는 뭐 친한 동생인데 꿀 보내달라 한 지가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아요. 못 보내줬는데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도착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보내주고, 그 동생 별명이 개충태입니다. 그래서 이름은 개충태라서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보냈습니다. 박스 무게까지 해서 2.1kg인데 한국까지 보내는데 달러로 하니까 55.7불 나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충태야. 꿀 보냈거든.
예, 예.
받은 사람 이름은
예, 예.
개충태로 해놨다. 야, 우체국에서 개충태님 이래 연락할 기다, 갈 기다. 그래. 하여튼, 그래가 보내놨대.
예, 감사합니다, 예.
그래, 알았다.
예, 들어가십시오.
어.
예, 예.
음.